데이터 캠퍼스에서 현재 진행 중인 원 플러스 원 현금 페이백 이벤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데이터 캠퍼스에서 온라인 강의로 데이터 사이언스와 빅데이터 분석 강의가 진행되고 있는데, 어, 수강하실 때, 신규 수강하실 때 추천인 아이디를 작성하시고 해당되는 유료 강의를 결제를 해주신다면 추천인과 수강생 모두에게 현금으로 페이백, 즉 돌려드리는 이벤트를 말하게 됩니다. 이 추천인 아이디는 여기 여러분들이 요, 요런 부분에 쓰시면 되겠죠. 요런 부분에 추천인 아이디, 어, 이렇게 써서 홍보를 해주시게 되면 이걸 보시고, 어, 수강생 신규로 수강하실 때, 회원 가입, 가입하실 때 추천인 아이디를 작성하신 분들을 유료 수강을 하시게 되면 추천인과 해당되는 수강생 모두에게 현금으로 payback이 되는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이벤트 기간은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부터 팔월 삼십일까지이며 이 기간은 계속적으로 변경, 어, 연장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시면 우선 데이터 캠퍼스의 강의를 간단하게 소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 캠퍼스로 들어가겠습니다. 데이터 캠퍼스 씨오 점 케이알에 접근하시게 되면 데이터 캠퍼스라는 온라인, 어, 빅데이터 관련한 온라인 사이트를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국내에 아주 유명한, 어, 유명한 데이터 분석 결과치를 보실 수 있겠고요. 자, 어떤 내용들이 보시면 크게 통계 분석, 그 다음에 데이터 분석 코스로 크게 구분이 되는데요. 이 외에도 자격증, 자격증 과정이 신규적으로 계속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자, 통계 분석 코스부터 보겠습니다. 통계 분석 코스 같은 경우는 다음과 처럼 패키지 과정이 있고요. 나 여기가 패키지입니다. 그 다음에 기본 분석 과정, 그 다음에 엑셀 강의 과정, 이렇게 이건 단과 과정들입니다. 시-, 손쉽게 말씀드리면 십만 원 이하 강의들은 단과 과정입니다. 한 개의 과정이고요. 그 다음에 십만 원 이상 과정 같은 경우는 에스피에스에스와 에이모스 패키지 과정, 그 다음에 스타타와 에이치엘엠 패키지 과정, 그 다음에 통계 분석을 위한 모든 것을 받을 수 있는 패키지 과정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엑셀 강의는 별개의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풀 패키지 과정과 기본 단과 과정으로 구분되고 있고요. 데이터 사이언스 역시 다음과 같이 구성이 됩니다. 마스터 과정, 파이썬과 R, 근데 얘를 모두 합친 데이터 science full package라는 과정으로서 해당하는 사십삼만 이천 원, 현재 백사십사만 원에서 매우 칠십 퍼센트 할인된 사십삼만 이천 원의 강의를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무제한으로 들어가, 어, 수강하실 수 있고 평생 수강하실 수 있는 강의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다 단과 과정입니다. 결론적으로 십만 원 이하는 다 단과 과정이고요. 이 과정들을 요, 요런 과정들은 요걸 네 가지를 합쳐서 해당되는 패키지, 어, 파이썬 마스터 과정, 그 다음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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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을 포함해서 R 데이터 마스터 과정, 이 두 가지를 모두 수강하실 수 있는 데이터, 데이터 science full 패키지 과정으로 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처럼 패키지 과정과 해당되는 단과 과정으로 구분된 것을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렸고요. 자, 해당되는 로그인 부분을, 아, 회원가입이네요. 회원가입을 하시게 되면 동의합니다. 모두 동의합니다를 놓고 아이디, 비밀번호 이런 것들을 생성하신 다음에 여기에 중요한 추천인 아이디가 필요합니다. 이 추천인 아이디를 무조건 작성해 주셔야만 이제 추천인 아이디 페이백, 그 다음에 회원분들에게도 페이백 이벤트, 현금으로 페이백 해드리는 이벤트가 됩니다. 할인 이벤트가 아니라 payback을 해드리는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현금으로 돌려드린다는 의미예요. 구체적인 가입 과정은 아까와처럼 회원 가입하실 때 데이터 캠퍼스 추천인 아이디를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캠퍼스 회원 가입 시 아까도 보여드렸던 추천 아이디를 반드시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 나오시는 추천인 아이디를 반드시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데이터 캠퍼스에 아까 말씀드렸던 단가와 패키지, 풀 패키지를 강의를 결제하시게 되면 과정마다 따라서 해당되는 페이백 금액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무제한으로 해당하는 부분을 환급받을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주마다 저희 담당자분께서 확인 절차 하시고 추천인과 수강생별로 개인 메일로 페이백 관련한 서류를 요청하실 건데요. 이 페이백 요청 자료는 은행 계좌명, 그 다음에 은행명과 은행 계좌가 있어야 되고 신분증이 사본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매주 금요일인데 이거 환급 과정은 좀 이따가 구체적으로 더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 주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인 계좌에 각각의 현금으로 수령하실 수가 있게 되겠네요. 자, 페이백 금액에 보시게 되면 단과 과정은 만 원씩입니다. 추천인 각각 만 원, 수강생 만 원이시고 패키지와 풀 패키지는 어떤다? 건당 이만 원씩 어, 페이백 금액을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벤트 기간 내에는 횟수는 무제한이며 제한이 없고 결제 건당입니다. 결제 금액이 아니라 건당이 되며 페이백 금액 자체는 무제한으로 어, 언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미 유료 수강생을 하고 있는 분들이 추천인으로 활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전제 조건은 추천인으로 활동하시려면 유료 수강생분들이 누구나 활동하실 수 있고 있고요. 이미 기존 회원분들도 활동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추천인은 아까도 말씀 올린 것처럼 유료 수강생이어야 됩니다. 반드시 한 개 이상의 단가 한 개 이상의 유료 강의를 결제하셔야만 하며, 자, 추천 아이디를 작성하지 않으시면, 여기 나오시는 추천 아이디를 작성하지 않으시면 수강생분들도 페이백을 받는 이벤트의 혜택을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추천인 아이디를 작성하시는 게 여러분들도 할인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현금 페이백 혜택 이후에는 수강하신 강의나 어, 내용에 대해서는 강의나 아, 취소나 환불 절차가 불가능하고요. 페이백 금액할 때 주의하셔야 될 거는 어, 회원가입 시 등록한 성명과 페이백의 성명이 동일해야지만 페이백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다시 설명을 드리면 이 이벤트, 이, 어, 해당되는 이미지에 여러분들의 우선은 여러분들이 회원가입을 어, 하기 위해서라면 추천인 아이디가 좀 필요하겠죠. 추천인 아이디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라면 유료로 무조건 한 개 이상은 단가 과정 이상을 수강하셔야 됩니다. 평생 들을 수가 있으실 거고요. 해당되는 요 아이디를, 여러분들의 아이디를 홍보하시게 되면 회원 가입하실 때, 새, 새로운 분들이 회원 가입하실 때 여러분들의 추천인 아이디를 작성하시면 추천인도 단가별로는 만 원씩, 패키지는 이만 원씩 무제한으로 제한 없이 페이백을 받을 수가 있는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자, 페이백 하실 때 유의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선 이벤트 기간 내에 유료 결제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말씀드린 유료 결제라는 것은 데이터 캠퍼스 수강 강의에서 해당되는 최소한 한 개 이상의 강의를 유료로 수강하셨던 분들만 어, 추천인으로 활동하실 수 있으며 어, 새롭게 신규 가입하시는 분 역시 추천인 아이디를 작성하시고 과정을 유료를 결제하셔야만 페이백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 올린 것처럼 신규 수강생이시라고 하더라도 추천인 아이디를 작성하지 않으시면 현금 페이백 혜택에서 제외되는 것을 반드시 유의하셔야 되고, 추천인 아이디는 신규 회원 가입 시에만 작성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추후 변경이 불가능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유료 결제 후 그 다음 주 목요일이나 금요일쯤에 해당하는 부분 추천 아이디와 수강 아이디를 확인한 후 페이백 서류를 요청해 드릴 겁니다. 메일로 발송해 드릴 거고요. 그걸 받은 다음에 금요일에, 금요일에 해당하는 부분을 서류를 받고 확인한 후 저희들이 금요, 다음 주 금요일에 어, 현금으로 payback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근데 아시겠으나 payback 금액이 일정 금액 이상일 경우는 제세공과금이 제외된다는 거, 그거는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강조드리고자 하는 건 현금 payback 혜택은 건당입니다. 건당이며 횟수에는 제한이 없고 payback 받는 금액도 무제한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아이디를 그래서 생성을 해서 추천 아이디를 생성을 해서 홍보를 했습니다. 홍보를 해서 제 아이디를 보고 회원가입이 만약에 백 명이 해주셨다. 단가별로 백만 원 해주셨다. 그러면 제가 백만 원의 payback 금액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현금 payback의 주직, 주기를 한번 좀 살펴보실 건데요. 근무일 기준입니다. 근무일 기준인데요. 제가 달력을 보시면서 설명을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결제가 많으시기 때문에 카드 결제하시고 그 다음 주에 저희들이 처리를 하게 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규 가입자가 오월 사일날 가입을 하셔서 현금 결제를 했다고, 아, 그러니까 결제를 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추천 아이디 반드시 작성하시고 결제를 했다고 가정을 하시게 되면 여기 부분에서는 저희들이 처리할 수가 없고 그 다음 주 목요일 정도에 수강생 분들과 추천 아, 분들에게 개인적인 메일로 해당되는 payback에 필요한 신분증과 통장 사본 등을, 계좌 번호 등을 요청해 드릴 겁니다. 그러면 자료를 받으면 저희가 확인하고 십오 일에 처리를 할 예정입니다. 자, 팔 일날까지 하시더라도, 팔 일날 하셔도 저희가 십사 일에 처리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결제하시게 되면 십일 일에 결제하신 걸로 인정이 되므로 여기는 그 다음 주에 payback이 됩니다. payback을 할 때 중요, 중요하시는 거는 payback이 성사가 된 이후에는 수강하셨던 강의는 취소나 환불 자체가 불가능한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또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어, 신규 가입을 하게 되는데 유월 십일에 가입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추천 아이디를 하나 작성을 했다고 가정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때는 payback을 받지 못하고 십팔 일날, 십팔 일날에 수강생과 추천 아이디에 해당되는 부분에 개인별로 메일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메일로 수신하시게 되면 개인 통장 사본과 신분증 사본을 보내주시게 되면 십구 일날 일괄적으로 처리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때 처리를 만약에 서류를 보내주지 못하시면 그 다음 주로 처리가 된다. 금요일에만 처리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페이백 기준은 금요일입니다. 그 다음 주 금요일에 일괄적으로 처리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몇 가지 질문사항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 캠퍼스의 무료 회원은 추천 아이디로 활동할 수 없나? 예. 본 강의는 수강하셨던 분들이 추천 이벤트이므로 추천 아이디로 활용, 활동하시려면 반드시 한 개 이상의 단가 이상의 유료 결제를 하셔야만 가능합니다. 자, 기존에 이미 유료 수강생 분이시라면 추천인으로서 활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게, 주변 지인분들께 수강을 권장하시면서, 다시 뭐라고? 수강을 권장하시면서 회원가입을 할 때, 이런 부분에 회원가입하실 때 추천 아이디를 작성하시게 되면 여러분들도 모든 분들이 어, 활동하실 수가, 페이백 혜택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홍보 활동 영역은 제한이 없고요. 뭐 유튜브나 해당되는 어, 또 뭐, 뭐가 있을까요? 뭐 에스엔에스, 카페, 블로그 등에서 다양하게 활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규 가입 시 추천 아이디가 없으시다면 아까도 말씀 올린 것처럼 현금 페이백 혜택을 받으실 수 없으므로 여러분들이 좀 주의하시고요. 뭐, 어, 어, 추천 아이디는 정 없다 그러시면 에스티에이트 클럽 요걸로 사, 사용해 주시면 <laughs> 제가 열심히 받아보겠습니다. 근데 다른 분들이 하시는 게 더 좋겠죠. 자, 유료 강의 결제 후 추천 아이디로 활용 가능한가요? 그 다음에 즉각적으로 즉시적으로 실행하실 수 있게 되고요. 자, 추천 아이디를 작성하지 않으셔도 유료 결제를 하셨다면 페이백 혜택은 못 받으시지만 추천인으로서는 활동이 가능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회원 가입을 하실 때 추천 아이디를 화-, 어, 작성하지 않으시면 할인 혜택은 받지 않, 그러니까 할인이 아니라 페이백, 수강생의 페이백 혜택은 받지 못하십니다. 하지만 회원 가입을 하시게 되면 어떻다? 추천인으로서 활동은 그 즉시 가능합니다. 추천 아이디를 잘못 기재하셨을 경우 저희가 수정 불가함으로 신규 가입 시 반드시 정확하게 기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강의를 완강, 즉 끝까지 듣지 않아도 추천인으로서 활동이 가능하십니다.
자, 제 추천으로 다수의 회원이 유료 수강을 했다면 금액, 횟수에 상관없이 건별로 여러분들은 다 payback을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추천인이 에이비라는 아이디를 가지고 계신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 수강생 씨디라고 있다고 가정을 하시면 추천 아이디를 반드시 씨디, 아, 에이비라고 작성해 주셔야 되겠죠. 그러면 단가는 해당하는 부분은 건당 이만 원씩, 아, 아, 단가는 만 원입니다. 죄송합니다. 단가는, 단가는 만 원인데 해당하는 부분이 예를 들어서 두 건이 됐다 그러면 이만 원, 수강생은 두 건 했다면 이만 원의 할인, 아, payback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겠고요. 풀케, 풀 패키지나 패, 패키지는 한 건당, 하나당 이만 원의 할인 혜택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수분들이, 다수분들이 그다음에, 어, 수강생, 어, 다, 여러분들의 추천 아이디를 작성하시게 된다면 각각의 payback 금액들을 각각의 다 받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해당되는 피라미드처럼 계속 저 하위 하위로 되진 않고요. 해당되는 상위 작성하셨던 아이디에만 할인 혜택을 받, 아, 할인이 아니라 payback 혜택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회원 가입 시 성명과 payback의 인적사항이 다를 경우 저희가 환불, 저, 그러니까 payback 혜택을 진행할 수가 없으므로 이거는 반드시 주의하셔야 되고요. 결제는 회사 카드로 하고 payback은 제 명의로 가능한가요? 가입하실 때 여러분들의 이름으로 가입을 하셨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다시 한번요. 카드 결제와 상관없이 여러분들의 회원 가입하실 때 이 부분입니다. 회원 가입하실 때 성명이 여러분들의 성명으로 되어 있다면 payback 금액도 역시 여러분의 금액으로, 성명으로 payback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게 반드시 일치하셔야 돼요. 여기다가 기관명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성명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payback 혜택 후에는 강의를 취소한다거나 환불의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까도 말씀 올린 것처럼 payback에 소요되는 시간은 아, 일괄적으로 처리하기 때문에 이 월요일 날에 결제를 하셨다면 그 다음 주 목요일 날에 서류를 접수해서 금요일 날에 처리를 해드릴 거고요. 금요일 날에 뭐 수강 신청을 하셨다. 그렇게 되면 십팔 일 요 부분에서 결, 어, 서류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만약에 토요일, 일요일이 되면 월요일이 되기 때문에 그 주는 저희가 처리할 수 없고 그 다음 주에 처리를 할 수밖에 없으며 금요일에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금요일만. 근데 만약에 해당하는 부분이 제가 이십일 일 날 서류를 발송해 드렸는데 어, 사정상 이십이 일 날에 해당되는 서류를 발송하지 못했다면 금, 어, 이십오일 날 payback이 아니라 이십구일 날 일괄적으로 처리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므로 목요일이나 금요일 날에 발송해 드리는 그 개인적인 메일을 반드시 확인해 주셨으면 하고요. 당연히 여기 있는 이메일 주소도 명확하게 작성해 주셔야만 여러분들이 payback에 받는 서류들을 공고문을 받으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데이터 캠퍼스에서 현재 진행되고 있는 원 플러스 원 현금 페이백, 현금 돌려주기 이벤트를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여러분들의 호응 정도가 상당히 많으시다면 이 부분이 계속적으로 연장이 될 가능성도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상 데이터 캠퍼스 홍보 영사 이벤트였습니다.